네, 사도 바울은 4장에 이어서 여기 5장 초반부에서도 계속해서 이 부활 생명의 소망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가 새 언약의 일꾼으로서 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지 그 이유를 분명하게 밝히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고린도 교회는 거짓 사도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지금 사도 바울의 사도성을 부인하고 그를 깎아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순히 바울 개인만을 깎아내리는 문제가 아니라 고린도 교회가 무너질 수도 있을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역자인 사도 바울, 내가 왜 이렇게 사역하고 있는가? 그 이유는 참으로 중요합니다. 자, 저만 해도 이제 사역자의 길에 나서긴 출발점은 죽음의 문제를 절실하게 경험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람의 인생이 이처럼 쉽게 끝난다면 가장 소중한 일을 해야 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에 이르렀고, 이 질문의 끝에는 부활 생명의 소망과 영원한 천국의 소망이 그 결론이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왜 자신이 이 십자가의 고난의 소명을 감당하고 있는가 밝히고 있습니다. 그것은 부활과 천국의 소망이 있기 때문이라고 지금 계속해서 거듭거듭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5장에서도 기록하고 있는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무슨 뜻입니까? 땅에 있는 우리 육신이 이제 생명을 다하고 죽게 되면 이 말입니다. 우리가 죽음을 맞게 되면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 즉 천국의 삶이 우리에게 펼쳐집니다. 바울은 우리가 이 생의 삶을 탄식하면서 저 천국을 소망한다고 밝힙니다. 단순히 우리가 한번 간단히 비교해 보아도 영원한 천국의 삶이 더 소망합니까? 7, 80년 긴 인생처럼 보이지만 짧게 이 지상에서 살아가는 이 인생의 삶이 더 중요하고 가치가 있습니까? 이것은 비교가 불가능한 것입니다. 영원한 삶이 더 소중한 가치가 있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3절입니다. 자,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이제 심판대에서 천국에 합당치 않은 자로 드러난다면 어떻습니까?
자, 얼마나 이것이 중요한 말입니까? 이렇게 살아가는 삶의 방식은 생명이 사망을 삼키게 하는 방식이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생명이 주도하는 삶의 방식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억지로 산다거나 죽지 못해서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인생이 길고 긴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허덕이면서 사는 인생이 아니라 생명이 주도하는 삶, 얼마나 이것이 능력 있는 삶이 되겠습니까? 힘 있는 삶의 방식이겠습니까? 바울은 지금 이렇게 자기가 생명이 주도하는 삶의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원리를 꼭 깨닫는다면 힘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중요한 요소는 이렇게 살아가는 방식은 첫째로 성령께서 보증해 주시는 삶의 방식이라고 말합니다. 자, 보증한다는 말은 헬라어로는 아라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약혼 반지라는 의미로도 사용합니다. 자, 약혼 반지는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상대방이 서로 결혼을 약속하면서 교환하는 예물이 약혼 반지입니다. 자, 그러면 아직 결혼은 하지 않았지만 결혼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결혼을 보증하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파혼하는 일이 없다면 이 약혼 반지는 반드시 잠시 후에 결혼할 것을 보증하고 있습니다. 성령에 대해서 신약 성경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장차 천국에 들어갈 것을 성령께서 보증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확실한 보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부활 생명, 천국에 이르는 삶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보증하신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말하고요. 또 이렇게 살아가는 삶의 방식은 두 번째로 믿음으로 행하면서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눈에 실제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필요합니다. 보이지 않지만 믿음으로서 이 하늘나라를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삶의 방식입니다. 그래서 천국과 부활 소망으로 살아가고 있는, 왜 자신이 지금 사역하고 있는가 그 동기를 밝히는 세 번째 내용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세 번째는 자기가 지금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이 지상의 삶을 떠나서 천국으로 가는 것을 원하고 있다. 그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서도 혹시 이렇게까지 말할 수 있는 분이 계십니까? 지금 여기서 살아가고 있지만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것은 이 지상에서 삶이 아니라 천국에서 사는 것이다. 어쩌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정말 천국을 소망하는 자만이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네 번째로 말하는 것은 그는 여기에서나 천국에서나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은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활과 천국 소망, 그가 왜 사역하는가, 사역의 동기 다섯 번째 내용입니다. 심판대에서 심판을 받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성경 전체를 볼 때 심판대에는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생명록과 행위록이 그 사람에 대해서 펼쳐집니다. 그리고 오늘 사도 바울도 기록한 것처럼 선악간에 그가 행한 대로 심판을 받습니다. 저는 관련해서 항상 로마서 14장 12절을 기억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직고한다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똑바로 말씀드린다는 뜻이죠. 직고하리라. 심판대에서 일어나는 일이 이 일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있는 그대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심판대에서는 거짓말을 한다거나 속이는 것이 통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직고하리라. 그러므로 생명록과 행위록이 기록되어 있는 그대로 자기의 온 인생이 선악간에 행한 그대로 펼쳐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직고하리라. 심판때의 심판을 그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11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이어지는 11절의 내용을 보니까 이렇게 자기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 것을 하나님은 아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이렇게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사역하고 있는 것을 고린도 교인들 여러분들도 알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들 양심에서도 아, 저 사도 바울이라는 분은 하나님을 정말 두려워하고 있구나, 여러분들도 알 만큼 내가 행하기를 원한다, 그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말합니까? 지금 고린도 교회의 문제점 중 큰 문제는 거짓 사도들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이렇게 거짓말을 하면서 사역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정말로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사도 바울은 같은 편입니다. 사도 바울을 깎아내릴 필요가 있겠습니까? 이것으로서 증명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얼마나 잘못하고 있는지, 교회를 무너뜨리려는 그런 불순한 동기를 가지고 있는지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면서 밝혀내는 것입니다. 그들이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이렇게 할 수는 없다는 것을 돌려서 말하고 있습니다. 자, 참 무엇이 두렵습니까? 그 거짓 사도들은 그들도 여전히 하나님을 입에 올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입에 올리고 있습니다. 천국을 입에 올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이것은 사람들이 바르게 분별할 수 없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그들도 비슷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정확히 분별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면도날과 같은 예민하고 섬세한 분별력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12절을 내용을 또 살펴본다면 지금 사도 바울이 왜 이렇게 자신이 사역하는 자세가 이렇다는 것을 길게 말하고 있느냐 하는 것을 거듭 말하고 있습니다. 거짓 사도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의 편에서는 이렇게까지 거짓 사도들과 많은 신경을 쓰면서 그들과 대결해야 하는가? 그냥 그들을 상관하지 않고 편안한 마음으로 싸우지도 않고 살아가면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고린도후서를 기록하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자기 할 일만 하면 되지 않겠는가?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까지 합니까? 그것은 바로 14절에서 그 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자, 함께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자기 마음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성도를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 자신을 하나님 나라로 이끌고 있는 그 압도적인 사랑, 부인할 수 없는 사랑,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자기 안에서 계속 동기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 이후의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본다면요, 이 하나님의 사랑은 먼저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사랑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사랑의 큰 특징이시죠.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시는 사랑입니다. 자, 세상에서 어떤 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면 이 분쟁이 깔끔하게 해결이 되려면 어떤 과정이 필요합니까? 여기 가해자가 있고 피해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가해자가 참으로 미안하게 됐다고 사과를 하고 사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피해를 끼친 것이 있으면은 배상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상대편이 피해자가 마음이 누그러집니다. 그러면 그 사과를 받아들이겠노라고 이렇게 그 사과를 수락합니다. 그러면 두 사람이 완전히 깔끔하게 화해가 됩니다. 자, 그러나 우리 인간과 하나님의 관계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굳이 가해자와 피해자를 따진다면은 하나님 앞에 먼저 불순종하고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간들이 가해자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갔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입혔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인간이 먼저 하나님 앞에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그 어떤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자 하는 마음도 없는 인간에게 먼저 다가오셔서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시고 그리스도의 생명을 버리게 하심으로 그 죄값을 먼저 치르시고 그리고 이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에게 먼저 제시하실 때에 우리가 그 사랑에 감격함으로 주님 앞에 돌아오게 되면 하나님과 인간의 화해가 여기에서 완성이 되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인간의 방식으로 말한다면 가해자가 먼저 사죄를 청해야 하건만 피해를 입은 분이 우리에게 먼저 오셔서 화해를 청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자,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사랑이 이처럼 헤아릴 수 없는 큰 사랑이라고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랑을 알게 된 자들은 어떻게 어떤 생각으로 살아가게 됩니까? 이제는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말합니다. 그리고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받은 자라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특별 대사로서 살아간다고 말합니다. 전에는 죄인이었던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의로운 자로 살아가게 한다고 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오늘 이 사도 바울의 자기 고백을 통해서 사역자의 진실성을 분별할 내용을 들었습니다. 참된 사역자는 부활 소망으로 살아가는 자입니다. 성령님의 보증하에서 행하는 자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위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입니다. 심판날에 행위대로 심판받을 것을 생각합니다. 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행합니다. 그리스도의 강권하시는 사랑으로 행합니다. 오늘 우리도 이처럼 참된 사역자로, 참된 신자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오늘 나눈 말씀을 붙들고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우리가 거짓을 버리고 참된 사역자요 참된 신자로 살아가게 하소서. 또 부활 소망으로 살게 하시고 심판날 선악간에 행위대로 심판받게 됨을 기억하게 하소서. 사랑의 동기로 행하게 하소서 기도합니다. 이어서 주신 기업과 가정과 자녀손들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과 교회를 위해서, 환우들과 환난당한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앞에서 행하고 있는 사역의 동기를 들었습니다. 거짓을 버리고 참된 사역자로 참된 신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부활 소망으로 살게 하옵소서. 심판날 선악간에 행한 대로 심판받게 됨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이렇게 사랑의 동기로 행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